아, 이곳은 아, 그 바울의 고향인 다소에 에, 바울의 생가가 있었던 에, 그곳의 바울의 우물입니다. 아, 여러분, 에, 바울은 그 에베소서 일 장에서 어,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시와 지혜의 영을 주시기를 원했고, 그 지혜와 계시의 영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기를 원했습니다. 이 지혜와 계시의 영은 기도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에게 나아가는 그런 방법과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는 그 보좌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길은 기도 외에는 다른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 온 세계가 기근으로 또 전쟁으로 어, 또 여러 가지 이 상황 속에서 애쓰고 고민하고 있는데, 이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기도의 툴을 통해서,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모든 그 기도 제목들이 하늘 보좌에 상달되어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계시의 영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주님께서 이 땅에서 이루시기 원하셨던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만들어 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. 도처 사방에서 기도의 끈을 놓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최후의 승리를 주신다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계시의 영을 함께 구하면서 주님 앞에 기도하며 힘써 달려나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길 기대합니다.